한 주간 신차 출시를 소식을 알려주는 남자 오토트랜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랜드입니다. 오늘은 한 주를 마무리하는 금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금요일은요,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을 여러분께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6개 차종이고요. 그럼 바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소식 바로 볼보인데요. 볼보가 부변경 플래그십 세단 신형 S90을 지난 1일날 국내 공식 출시를 했다고요. 요즘 가장 핫하다는 손흥민 선수와 만나 시너지 효과가 기대가 되고요. 또한 최근에 아나운서 부부의 X6 90 사고 후 안전했던 소식이 전해지면서 인기가 더 가팔라졌습니다. 그래서 이번 S90은요, 제네시스 G80, 벤츠 E클래스, BMW 5 시리즈를 바짝 긴장시키기에는 충분하죠. 그래서 가격 대비 더 커진 차체와 고급스러운 인테리어, 거기다 새로운 하이브리드로 고성능을 갖췄다고요. 그래서 신형 S90은요, 4년 만에 친환경 powertrain으로 부분 변경된 모델입니다. 그래서 더 커진 차체와 고성능 하이브리드로 무장하면서 높은 상품성을 갖췄고요. 새롭게 선보인 S90은요, 두 종류의 powertrain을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하나는요, 순수 내연기관을 대체하는 250마력의 B5 가솔린 마일드 하이브리드고요. 또 하나는 총 405마력 T8 트윈 엔진 플러그인 하이브리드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이제 하이브리드다 보니까 이제 충전 젠더가 있죠. 운전석 쪽에 휀더에 전기 충전기 장치를 위치하고요. 하부에는 크롬 가니쉬를 길게 뻗게 해 안정성을 높아 보인다고 합니다. 그리고 실내 공간도 또 이전 모델 대비 125mm 증가 5090mm이고요. 휠베이스는 120mm로 늘어나 최고의 공간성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각종 편의장치도 탑재가 되어 있다고 하고요. 그리고 주력 판매 트림이 인스크립션 모델에는 오레포스사의 크리스탈로 마감된 전자식 기어 노브, 그 다음에 Continuum cone 적용으로 업그레이드된 바이스 윌킨스 사운드 시스템, 그리고 뒷좌석 럭셔리 armrest 등이 추가 제공을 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IntelliSafe 첨단 안전 패키지도 동일하게 탑재가 되었다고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S90의 국내 판매가는요, 부가세 포함 개별 소비세 인하분 적용 전 가격은요, 각각 6,030만원, 요거는 B5 모멘텀, 그리고 6,690만원 B5 인스크립션, 그 다음에 D8 AWD 인스크립션은 8,540만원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전 모델 대비 불과 100만원 상향된 가격으로 책정되었다는 게 회사 측 설명이라고요. 여기에 최고 수준의 5년 또는 10만 킬로미터 warranty 및 maintenance도 제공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재규어 랜드로버입니다. 재규어 랜드로버 코리아가요, 랜드로버 올뉴 디펜더 110 모델을 국내 최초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72년에 랜드로버 개척 정신의 심볼인 바로 올뉴 디펜더, 바로 110 모델이 국내 상륙을 했다고요. 그래서 올뉴 디펜더는 오리지널 디펜더에 견고하면서도 정교하고 독창적인 디자인을 새롭게 재창조해 뛰어난 내구성, 정교한 극강의 강인함을 지닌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강인한 실루엣의 디자인은요, 높은 차체, 전후방의 짧은 overhang 등으로 탁월한 접근성 및 이탈각을 구현하고 어떠한 험로에도 뛰어난 기량을 발휘할 수 있도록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인테리어는 단순함과 내구성, 실용성까지 갖췄다고요. 앞좌석에는 center fascia를 가로지르는 마그네슘 합금 cross-car beam은요, 보다 강렬한 인테리어를 자랑하는데 차량 바디 구조인 cross-car beam 표면이 인테리어로 활용된 것은 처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그렇고 powertrain은 240마력의 인제니오 2.0리터의 4기통 디젤 엔진 탑재, 알루미늄 재질의 저마찰 엔진 설계로 진동을 감소시켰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이 새롭게 개발된 알루미늄 D7X 플랫폼을 이번에 했는데, 이게 기존 body on frame 방식의 차체 설계보다 3배 더 견고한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렇고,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SK텔레콤과 공동 개발한 순정 티맵 내비게이션도 기본 탑재된 차세대 인포테인먼트 시스템 PP 프로를 최초 적용하고 첨단 운전자 지원 시스템을 지원하는 등 최첨단 기술도 탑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올뉴 디펜더 110 모델은 총 3가지 trim으로 판매되고요. 개별 소비세 인하분 적용 5년 서비스 플랜 패키지를 포함한 판매 가격은 D240S trim은 8,590만원, D240SE는 9,560만원, D240 런치 에디션은 9,180만원이라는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바로 BMW입니다. BMW 코리아고요. 창립 25주년을 기념한 특별한 컬러 BMW 코리아 25주년 에디션을 한정 판매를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7 시리즈의 녹색을 띠는 말라카이트가, 그리고 8 시리즈는 이제 상쾌한 몰디브 블루로 처음 선보인다고 합니다. 그래서 에디션은요, 3 시리즈, 5 시리즈, 7 시리즈, 8 시리즈 총 4종 6개 모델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모델로 출시를 한다고요. 그래서 일단은 먼저 뉴 302i 및 뉴 302D 25주년 에디션은 trim에 따라요 옥스포드 그린 50대 한정이고요. 또는 마카오 블루 50대 한정 컬러가 적용되고요. 옥스포드 그린요, 지난 1999년 3세대 3 시리즈를 통해 처음 선보인 색상으로 짙은 녹색과 풍부한 펄이 오면 조화로 이런 것이 특징이라고 하고요. 그리고 마카오 블루는 1988년 2세대 3 시리즈를 통해 처음 선보인 바가 있다고 하고요. 보랏빛 감도는 컬러감이 매력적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뉴 520D 25주년 에디션은요, 브론즈, brilliant white 컬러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이 컬러는 이제 한층 더 환하고 깊은 색감을 좀 자랑하고요. 특히 표면을 무광으로 마감해 특별함을 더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뉴 530i 25주년 에디션이요. 말 똑같듯이 뉴 3 시리즈 25주년 에디션에 적용된 마카오 블루 컬러가 조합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7 시리즈에는 뉴 740Li 25주년 에디션에는 malachite green dark 색상이 적용됐다고 합니다. 요거는 요 색깔, 요 컬러는요, 잔잔하면서도 오면의 깊은 녹색을 발산하는 malachite green dark는요, 장식재로 활용되는 광물 말라카이트에서 유래를 됐다고 합니다. 그리고 근데 이제 7 시리즈 같은 경우에는 이제 7대 한정이고요. 그 다음에 5 시리즈 두 모델은 25대 한정이라는 점을 5 시리즈는 25대 한정, 그리고 둘 다, 네, 5 시리즈 두 모델은 다 25대 한정이고요. 7 시리즈는 7대, 그리고 8 시리즈 840i xDrive 그랑쿠페 25주년 에디션은 8대 한정으로 몰디브 블루 컬러가 출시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가격 말씀드려야죠. 가격은 뉴 320i 럭셔리는요 5,940만원, 뉴 320i M 스포츠는 5,990만원, 뉴 320D 럭셔리는요 6,220만원, 뉴 320D M 스포츠는요 6,270만원, 뉴 352D M 스포츠는 7,540만원, 뉴 530i M 스포츠 플러스는 7,950만원, 뉴 740Li 엑스드라이브 디자인 퓨어 엑셀런트는요 1억 6,440만원, 그 다음에 뉴 840i 엑스드라이버 그랑쿠페 M 스포츠는요 1억 3,650만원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 이야기 링컨입니다. 링컨 코리아가요 럭셔리 대형 SV 에비에이터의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랜드 투어링을 국내 공식 출시했고요. 이 차량은 지난 4월에 출시한 에비에이터의 7인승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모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에비에이터 리저브와 상위 trim이 블랙 레이블까지 에비에이터 라인업을 완성시켰다고요. powertrain은 최고 출력 405마력, 최토크 57.7, twin turbo 3.6, 3리터의 V6 가솔린 엔진과 최고 출력 75kW의 최토크 30.6의 전기 모터를 조화를 이루고요. 후륜 기반의 사륜구동 모델로 10단 selector shift 자동 트랜스미션을 적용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완충시 도심에서는 29, 고속도로는 31km가 가능하고요. 복합 주행거리는 30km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복합 연비는 리터당 12.7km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 가격은 9,850만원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 이야기 바로 포르쉐인데요. 포르쉐 코리아가 지난 3일 신형 마칸 GTS를 출시했다고 합니다. 콤팩트 SV 신형 마칸 GTS는요, 가솔린 2.9리터의 V6 bi-turbo 엔진으로 이전 모델보다 20마력 높은 최고 출력 380마력을 뽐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란 투리스모 스포츠를 상징하는 GTS의 계보를 잇기 위한 요소를 가득 채워졌고요. 새로운 dual clutch 변속기는 빠른 변속으로 제로백에서 이전 모델보다 0.3초 빠른 4.7초를 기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토크는 53.1, 최고속도는 261 km/h를 발휘하고요. 복합 연비는 리터당 7.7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나머지는 크게 달라진 것 같고요. 가격은 1억 110만원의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차종 바로 시트로엥인데요. 시트로엥이 2021년형 그랜드 C4 스페이스 투어러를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이 차량은 7인승 다목적 차량으로 국내 소비자 선호 옵션을 반영해 상품성을 강한 것이 특징이라는데요. 이 원래 기존 재고가 지난 6월에 모두 판매가 됐고요. 새로운 모델은 1.5리터의 블루 HDI 엔진으로 단일화하고요. 가죽 및 1열 마사지 시트, motorlight tailgate, forest blue 외관 컬러 및 새로운 디자인 17인치 휠 추가, 그 다음에 코너링 기능 포함 제논 헤드램프 등이 적용이 되었다고 합니다. 최고 출력 131마력, 최고 토크 30.61의 성능을 발휘하고요. 8단 자동 변속기가 적용된다고 합니다. 복합 연비는 리터당 14.5km라고 하고요. 이 차량은 두 가지 트림으로 출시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 트림을 출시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격 1.5 샤인 트림은 4,240만원, 1.5 샤인 팩은요 4,590만원 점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로써 오토트렌드가 준비한 한 주간의 신차 출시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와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습니다. 자동차뿐만 아니라 모터스포츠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으니까요. 네이버는 서로 추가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티스토리 구독, 팟빵과 팟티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에서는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주말 쉬고요. 다음 주 월요일 새로운 국내 자동차 소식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코로나19 아직 끝나지 않았으면 여러분 사회적 거리 두기 실천과 손 씻기, 마스크 착용 꼭 실천해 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